제작 고양이는 지금 고부해 하는 건 알고 있지?
네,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요즘 고양이 부탁해 다시 시작했는데 댓글들 보니까 고양이 부탁해 다시 하는지 몰랐어요 라는 것들이 많아서 <laughs> 제가 오랜만에 고양이 부탁해 홍보도 할 겸 약간 비하인드 이야기들, 왜냐면 이번이 벌써 시즌 8이거든. 그래서 좀 그 이야기를 한번 썰을 좀 풀어볼까. 잘 알다시피 본인도 예전에 세나개도 제작하시고 고부해도 제작하셨잖아요. 그 관련된 에피소드들이 우리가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오늘 좀 그 이야기를 하면서 고양이 부탁해 시즌 8은 어떻게 달라졌나, 그래서 혹시 이것저것 얘기해볼까 하는데, 고부해 관련돼서 조금 예전에 몸을 담갔던 사람으로서 <laughs> 좀 어떤 것 같은지도 일단 본 적 있어? 최근에?
최근에는 본 적 없죠.
그러니까 본인이 제작을 했었던 사람인데도 최근 거 본 적이 없다. 나는 본방을 제대로 못 봤고 그냥 유튜브에 업로드된 것들을 보는데 뭐 사람들이 생각보다 하는지 몰랐다. 그래서 많이 홍보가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고, 이게 되게 이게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알아요 혹시? 고양이 부탁해가 시즌 1의 1회가 방송일이 2018년 3월 2일. 기억나지? 그때 같이 제일 먼저 같이 했었잖아. 타이틀이 동그리와 동유리의 살벌한 동거. 지금은 말할 수 있는데 그때 내가 했던 솔루션이 맞나라는 솔직히 나중에 생각을 좀 했거든. 내가 그 방송은 자주 봤는데 합사 관련된 거였고, 우리가 그때 합사를 어떻게 할까, 동그리하고 동유리를 어떻게 합사를 시킬까에 되게 포커스가 맞춰져서 그때 아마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생각해 보니까 아, 얘는 이게 다른 문제일 수도 있겠다 라는, 뭘 합사하긴 한데 지금 또 돌이켜 보면 또 다른 문제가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때 동유리가 당한 애였나 동그리가 당한 애였나, 아무튼 첫 번째 촬영을 했을 때가 솔직히 지금은 되게 강력하긴 하지, 기억적인 측면에선. 그래서 왜냐면 이어서 얘기를 하면 왜 그때 고민을 나중에 생각을 했냐면 얘가 영역적인 부분이 되게 많았어, 가해 고양이가. 그러니까 영역적인 공격성이었다라고는 생각이 들지. 단순 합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합사라는 거는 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새로운 고양이가 왔을 때 기존에 있던 고양이가 어떻게든 공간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고, 특히나 그 당시에는 가해 고양이가 화장실 쪽에서 유난히 공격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다. 뭐 그런 부분들 해서 그래서 좀 단순 합사는 아니었던 것 같다. 화장실 이슈가 좀 컸었기 때문에 에피소드는 조금 그렇게 생각이 나기는 하지.
고부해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뭐가 있어요?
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그러니까 누구나 그렇겠지만 사람들이 아프면 쉬고 싶잖아. 아프면 쉬고 싶은데 아플 때 촬영 갔던 날이 가장 기억에 남고, 그게 아마 2018년 4월 2일 20일 방송 베르편, 특이식성 베르 어디까지 먹어봤니? 그때 내가 독감을 걸려가지고 몸이 너무 안 좋고 목소리가 되게 안 나오는 상황이었거든. 근데 그 친구가, 그 베르 <laughs> 친구가 이식증 때문에 자꾸 이제 슬리퍼를 뜯어먹는다던가 좀 제한된 공간에서 생활을 하던 친구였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형제 둘이 키우던 아이였지. 그때가 좀 힘들었었어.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고양이를 부탁해 처음 방송 찍었던 아까 동그리 동유리가 가장 기억에 남고, 일단 첫 방송이고 첫 촬영이었으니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시즌 1의 8편에 이 특이 식성 베르 어디까지 먹어봤니? 이게 제일 힘들었죠. 왜냐면 감기 독감 때문에 목소리가 안 나오는 상황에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건 좀 그럴 수 있는데 잠기는 건 콧물이 계속 <laughs> 나오는 거야. 뭔지 알지? 콧물이 나오면 촬영하다 닦고 촬영하다 닦고 막 이런 상황들이 생기니까. 근데 또 얘는 막 이물을 먹어. 그리고 좀 정돈이 안 돼 있다고 해서 그게 정말 희대의 띵언을 남겼지. 그 친구가 했던 말이. 왜냐면 남자들 다 이렇게 사는 거 아니냐, 남자라고 다 이렇게 사는 거 아니다라고 했었던 에피소드가 결국엔 됐지 그때. 왜냐면은 그래서 이물을 먹어서 이물을 못 먹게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그때 솔루션이었기 때문에 집을 다 청소를 하고, 그다음 밑에다가 그때 뭐 이케아에서 사왔던 약간 뭐 나무판 같은 거 약간 장판도 뜯어먹고 장판 뜯어먹고 슬리퍼 뜯어먹고 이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근본적으로 없애자가 솔루션이었지. 그러니까 문제 행동이 있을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아예 문제 근원을 없애버리는 이걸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막 감기 걸렸는데 막 독감 걸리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콧물 나고 열 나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청소하고 그다음에 장판 깔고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때 비도 왔었어 또 심지어. 그래가지고 그때 그랬던 친구가 가장 기억에 남기도 하지. 그때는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였고, 현장의 상황이 <laughs> 힘들었던 적도 있지. 사람이 무서운 콩이를 부탁해. 22회, 시즌 1의 22회. 이게 방송이 8월 3일 날 했던, 8월 3일이니까 한창 여름이었고, 사람이 무서운 콩이를 부탁해 편. 이게 정말로 힘들었지. 왜 힘들었냐? 집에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그때 우리가 기억나는 게 생각나죠. <laughs> 에어컨을 못 달게 했었죠.
에어컨을 못 달게 하고 그때 문도 못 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고양이 냄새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아니야, 그때 그래서 내가 그때 쓰다미를 가져갔었지. 그래서 그때 <laughs> 이거를 그때 만들었었어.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제 순화교육에 쓰려고 이걸 가지고 이제 순화교육을 한다고 했었지. 근데 그날 너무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땀으로 범벅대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한 20, 30분 찍고 너무 더우니까 밖에서 좀 쉬었다가 30분 들어가서 찍고 밖에서 좀 쉬었다가 이거를 계속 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때. 아무튼 그때 너무 더워서 와, 그때는 정말 무더운 여름에 에어컨 없는 집에서 촬영이 이렇게 힘들고, 게다가 또 고양이가 너무 겁이 많아서 콩이가 그때 이제 이걸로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 이거 이제 코터치하고 좀 쓰다듬어 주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근데 걔가 또 창가에 딱 붙어 앉아 있었거든. 그러니까 애가 이제 막 혹시나 공격할까봐 아니면은 이제 공포성 공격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이제 조금 그게 가장 부담스러웠던 상황이지 않았나. 그래서 그때 진짜 힘들었다. 시즌 1. 시즌 1에 집중되어 있네.
고부해 하면서 제일 보람됐던 건 있을까요?
보람찼던 게 일단은 공격성이 있었던 벵갈. 그 집이 왜냐면은 갑자기 공격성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공포성 공격성이 있었어. 걔는 특정 상황에서 놀래서 갑자기 물기 시작한 거지. 그 다리를 계속, 근데 좀 심하게. 근데 내가 왜 그 집이 가장 뿌듯했냐면 보호자님이 촬영을 끝나고도 계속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 그래서 상담을 받고 그다음에 계속 이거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뭐 필요한 경우 약물 처방도 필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러니까 교육을 되게 꾸준히 했었어. 그 집은 진짜. 단순하게 방송상에서도 이렇게 교육하면 됩니다라는 걸 보여주기도 했지만, 근데 이제 공격성이 있는 아이들을 현장에서 교육한다라는 게 진짜 힘들잖아. 왜 힘드냐면 기본적으로는 카메라 감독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옛날에 생각나? 나 짜증냈던 거? 그러니까 큰 소리 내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아이가 이제 문제 행동이 있는데 혹시나 현장에 있는 감독님이나 뭐 PD님이 현장에서 큰 소리 낸다던가 뭐 이래가지고 아이가 더 경계심이 생긴다던가 이런 경우 완전 패닉이 되기 때문에 그때 그 친구도 되게 조심스럽게 교육을 진행했었고, 공격성이라는 게 일촉즉발의 상황이 현장에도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끔 그런 경우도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왜 방송국 놈들 방송국 놈들 하냐면 이게 내가 공격당하는 모습도 <laughs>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래서 난 아직도 생각나. 몸캠이라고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 차시면 안 되냐고 갑자기 그러는 거야. 촬영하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 왜 차려 했더니, 아니 오늘 솔루션 한 애가 이게 좀 약간 bodycam을 차고 찍어야지 될 것 같다. 그래서 뭐? 그러니까 교육하다가 선생님 공격 <laughs> 나중에 얘기했지만 공격당하는 상황이 생기면 조금 그렇지 않겠냐 라고 얘기를 해서 방송국에서는 일단 그림이 되게 중요하구나.
출연자의 안위는 중요한 게 아닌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었지.
아니, 왜 감동적인 얘기를 해달랬더니.
아, 감동적인 얘기. 아니, 공격성 얘기하다. 그래서 보호자님이 조금 의지를 갖고, 이게 왜냐면 뭐 채연이하고는 항상 하는 얘기, 뭐 김명철 원장하고 명철이하고도 하는 얘기가 뭐냐면, 솔루션이라는 게 매직 하이라이트처럼 방송에 나가는 건 하이라이트 편집본, 축구로 치면 하이라이트 뭐 진짜 80분, 90분 경기가 뭐 한 10분, 7분짜리밖에 안 되는 거고, 보호자님들이 보는, 시청자들이 보는 뭐 세나개가 됐든 고배가 됐든 어떤 동물 방송 프로그램에도 이게 대부분은 축약본이라는 거지. 그거 갖고는 솔직히 끝난 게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조금은 이제 방송이나 유튜브나 이런 거 보고 오해하기 쉬운 게, 아, 저렇게 하면 되나 보다라고 하는 나는 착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출연자 분께서 오셔서 계속 상담을 받고 노력을 했다는 부분은 나는 그래서 결국엔 좋아져서 보호자님이 되게 좋다라고 공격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정말 개인적으로는 보람차지. 이게 되게 장기간이에요, 생각보다. 이 치료 기간이라는 게, 이 문제행동 솔루션은 뭐 환경을 바꿔주든 교육을 하든 그다음에 뭐 약을 먹든 간에 이게 뭐 한 번에 먹어서 탁 매직처럼 탁 좋아지는 스위치가 바뀌듯이 on and off가 막 꺼졌다 켜지듯이 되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진짜 노력을 하시는 보호자님들한테는 뭔가 책임감이 되게 느껴져서 결국에 좋아졌다라고 하는 상황을 얘기를 듣거나 하면은 정말 보람차.
시즌 8 촬영하셨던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근데 시즌 8은 여전히 항상 모든 시즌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첫 번째 에피소드 항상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에피소드가 그 친구가 8마리 키우는 집이었어요. 근데 그 8마리가 나이가 많지가 않았어, 다. 그러니까 2살, 3살 많아봤자. 그러니까 대부분 되게 이쁜 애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laughs> 문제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알겠지만 우리가 촬영 가기 전에 항상 고민하는 게 뭐냐면, 이게 나갔을 때 과연 괜찮을 <laughs> 것인가. 반려동물이 나오는 이런 솔루션 프로그램 특징이 이렇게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세요라고가 나오잖아요. 방송 처음에 솔루션을 가는 입장에서도 이 사람들이 되게 어렵게 신청을 했을 텐데 과연 괜찮을까? 물론 이제 기획 단계에서 킬하는 경우도 있죠. 아, 이건 못할 것 같아. 이거 나오면 진짜 문제인데 그분도 아는 거야, 일단. 아, 이거 나가면 나 큰일 난다.
그래서 출연자가 이제 그거는 내가 뭐 못하겠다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 근데 첫 번째가 이제 에피소드가 항상 기억에 남는 건 되게 오랜만에 거의 3년 만에 다시 시즌 7이 끝나고 3년 만이었기 때문에 다시 꼭 필요하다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그 다시 좀 약간 한다라는 기분이 있었고, 그래서 체중도 엄청 뺐잖아. 엄청까지는 아니고 한 뭐 6kg, 7kg 뺐죠. 그리고 나서 갔을 때 8마리였는데 고민을 했지. 좀 이렇게 화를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오랜만에 다 찍자 보니까 사람이 좀 변했는지 유하게 얘기하게 되더라고 조금. 옛날처럼 막 이거 왜 그러냐 저러냐 저러냐 약간 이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시청자가 원할 수도 있긴 한데 대리만족처럼. 근데 뭐 열심히 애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셨고 생각보다는 나쁘진 않았고. 그러니까 나는 되게 처음에 8마리 집에 간다고요? 그다음에 뭐 원룸? 투룸? 투룸 정도 되는? 근데 괜찮을까? 이게 가능할까? 애들도 다 막 너무 이쁜 애들이고. 근데 오랜만에 고양이 촬영하니까 나도 막 고양이에 취해가지고 애들이 너무 이뻐서 뭐 교육도 잘 되고 여러 가지로 좋지 않았나. 그래서 아, 내가 좀 더 좀 뭐라 했어야 되나? 말았어야 되나? 약간 이런 고민이 있어서 좀 기억에 남죠. 우리가 고민했던 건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아까 얘기했던 항상 우리가 갈 때 보호자가 너무 공격당하는 거 아니냐, 방송 나가서 이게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라 의도적으로 좀 말을 세게 한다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두 번째는 과연 우리가 하는 솔루션이 모르는 내용일까? 에 대한 고민. 이미 워낙에 방송을 오래 했었고 요즘 유튜브도 많고 하기 때문에 과연 이 내용을 얘기를 했을 때 반복되는 얘기가 아닐까에 대한 고민? 좀 새로운 거에 대한 약간 새로운 솔루션으로 좀 해줘야 되는 게 아닐까, 몰랐던 내용을 한다던가 약간 이런 것들이 있었지. 첫 촬영이 기억에 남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오랜만에 촬영을 했던 부분. 두 번째는 뭐냐면 또 놀랐던 게 세상이 바뀌었다 많이. 왜냐면 기본적인 거를 두 가지가 또, 거기서 또 두 가지 놀랐지. 하나는 사람들은 여전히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나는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했죠. 아, 다 알겠지. 이만큼 유튜브도 많이 찍고 뭐 컨텐츠도 많고 책도 있고 하니까 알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여전히 또 모르는 내용들이 너무 많고 기본적인 것들인데도 그러니까 지식의 양극화가 심해. 여기가 고양이가 또 새로 키우는 사람들 막 몰라. 막 찾아봐. 근데 또 고양이를 오래 키우셨던 분들은 또 너무 잘 알아. 그래서 그때 그 집이 그 지점에서 기억나는 게 뭐였냐면 자동화 기계를 너무 많이 쓰는 거야. 다 자동화야. 장난감도 자동화, 화장실도 자동화, 밥그릇도 자동화. 그래서 여기는 뭐 자동화 천국이냐고 그랬던 기억이 나죠. 그래서 좀 약간 시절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뭐 시간이 많이 지나서 세상이 좀 편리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기본적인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 같고, 편리해진 만큼 좀 보호자의 노력이 좀 더 필요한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다라는 게 가장 인상에 남지 않았나. 그래서 지난주에는 9편까지 찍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찍은 거 아니고 9화까지 찍은 거죠. 제작진들도 많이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양이를 부탁해가 시즌 8이 되면서 여전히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시고 필요했던 방송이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좀 해주는 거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 고양이를 부탁해 대략 2018년부터 했으니까 7년이죠. 7년. 7년 됐고 이제 장수 프로그램인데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더 가져주시고, 뭐 유튜브에 또 나오면, 유튜브 영상에 나오면 좀 좋아요, 댓글 이런 것들도 많이들 봐주시고, 본방 이제 매주 금요일 날 7시 반이기 때문에 항상 본방까지 챙겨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 싶으면서 저희 냥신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